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냥코대전쟁 4편, 4편인가? 아, 4편. 제가 오늘 네 번째 보스를 깨볼 건데요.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냥코군단. 그리스 빨리 클리어해야 될 텐데. 냥코 스태프, 예! 통조림 40개, 30개, 고맙고요. 됐다. 자, 또 됐고. 자, 120개. 과연 뭐가, 영구. 영구도 그나마 좋아요, 그래도. 5천밖에 안 주네. 바로 쓰게 해야 되겠다. 지금 통조림이 120개만 모았는데요. 30개만 모으면 되거든요. 지금 여기 파워 화면에 보시면 EX 캐릭터에 이 스모 고양이를 제가 살 예정인데 150개고 120개니까 30개만 모으면 됩니다. 자, 바로 전투 시작 가보죠. 마다가스카르. 저번에 케냐까지 했었죠? 저번에 인도 깼고 네팔부터 두바이, 사우디아라비아, 케냐 하고, 자, 이번에 마다가스카르. 자, 오늘 speed up을 써보겠습니다. 시작! 마다가스카르. 스피드 좀 끌게요. 일단 3까지 보고. 그리고 어? 뭐야? 이 고릴라는 뭐지? 뭔가 빨리 없애야 될 느낌인데. 아, 이거 어떡하지? 지는 거 아니야, 이거? 제발 이기자. 침착해야 돼. 침착하면 이길 수 있을 거야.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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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침착해야 해. 아, 앞에 쫄라맨 때문에 얘를 떼지를 못하네, 고릴라를. 자, 들어왔어. 이때 레이저 비비빙. 이거 어떡하지? 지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거 어떡하지? 좀 위험한데? 아, 첫 판부터 보스가 나오니까 뭔가 예감이 심상치가 않은데. 제발 이기자. 양코대포 빨리 충전. 오, 죽었다. 고릴라가 죽었어. 자, 이렇게 해서 징글고양이 3마리. <gasps> 이거 도대체 스토리가 어떻게 되는 거지? 죽었다 또. 역시 양코들의 힘. 와, 냥코 좀 봐. 냥코 좀 보세요. 자, 마지막에, 깼습니다. 첫 판부터 보스가 나오는데요. 새로운 캐릭터 출연. 마다가스카르를 클리어했습니다. EX 캐릭터가 새로 나왔는데요. 아, 고양이 좀비. 고양이 좀비가 새로 나왔습니다. 살 수 있는데 저는 모아서 이걸 살 거라서요. 자, 탱크 고양이부터 업그레이드 시키고, 아, 고양이 빛이 너무 비싸다.
자, 이게 이러면 안 되고 충전 시간이 좀 빨라야 될 것 같아요. 너무 느리더라. 공격력도 좀. 히트 편성. 이 뒤에 제가 고양이 새를 안 넣었어요. 이렇게. 저기 이렇게 두명 있고 됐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가보죠. 남아프리카. 대전 시작! Speed up. 남아프리카. 뭔가 코알라 있고 코끼리 있고 새 있고 막 기린 있고 막 이렇게 뭐 노룬가 얼룩말 인데요. 오늘 한번 구데타 마냥코를 소환해보죠. 근데 왜 이래 느리지? 원래 느린가? 펭귄! 와, 이거 뭐죠, 이거? 제가 방금 뭘 본 거죠? 이거 보이십니까? 요거. 이 군단들. 와, 완전 많네요. 아, 한 개만, 아, 10개만. 제발. 통짐 10개만 더 있으면 되는데. 가나. 가나. Speed up을 끼고 해보겠습니다. 가나. 오늘 제가 보스까지 깨기로 했는데 보스가 너무 처음부터 나와서 제가 좀 당황했는데요. 됐다. 발사할게요. 고양이새, 구데타 마냥코.
자, 빨리빨리. 아, 뭐야 이거, 펭귄. 와, 펭귄 떼가 나타났다. 펭귄 떼가 나타났다. 아, 이거 뭐야, 펭귄 떼가 나타났다. 여러분 뭐죠 이거? 그 아까 나온 펭귄들이 다 죽었습니다. 죽었으니 다시 한번 해보죠. 와, speed up 진짜 빠르네요. 깼습니다. 가나 클리어. 여기까지 가나 한번 클리어해봤습니다. 사하라 사막. 사하라 사막. 딱 보니까 배경이 사막이겠죠? 이것도 스피드 없어서. 어? 노래가 좀 다르네요. 와, 초반부터 쫄라맨이 습격을 해오는 거예요. 어? 이 염소는 뭐지? <gasps> 근데 왜 애들이 안 죽지? 탱크 고양이 때문에 그런가? 이렇게 해서 깼습니다. 방금 나온 어떤 이상한 염소 같은 애들. 이집트? 통솔력이 없네요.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30개 써버렸어. 아이고, 망했네, 망했어. 아이고, 써버렸어요, 여러분. 보고 있었는데 써버렸군요. 자, 오늘은 제가 한번 지금 바로 징글고양이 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gasps> 이게 뭐야 이거? 엄청 어려운데? 이 두께가 검해졌어요. 여러 명이 겹쳐가지고 가만히 있을 때 엄청 검해졌죠. 겹친 거 보이세요? 저 엄청 겹쳤거든요. 지금 방금 뭐가 나온 것 같은데 엄청 검해졌어요 지금. 이 징글고양이 두께가 엄청 굵어졌어요. 고양이 새 한 마리를 소환해 보겠습니다. 400.
징글고양이 한 마리 또 추가. 지금 걸어다닐 때 지금 막 거미다리가 막 기어다니는 것 같은데. 떼시는 거 보이십니까 지금? 빠바바방. 징글고양이 많이 모으기 아주 많아요. 징글고양이 많이 모으기 성공했습니다. <laughs> 지금 징글고양이가 엄청 많네. <gasps> 25,000개네 경험치가. 그럼 파워업 좀 해볼게요. 파워업 9레벨. 지금 신캐릭터가 또 나왔어요. 고양이 한 박스. 이건 제가 안 사겠습니다. 전 모여서 스몰 고양이를 한번 사볼게요. 통조림 110개. 미션 없나? 그리스. 터키. 근데 지금 두 번째 보스가 너무 안 나오는 것 같은데. 마다가스카르, 남아프리카, 가나, 사하라 사막, 이집트, 터키. 터키를 깨보고 그 다음 보스가 안 나오면 그냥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터키. 자, 지금 애들이 뛰어가. 잠시만요. 통솔력이 아깝지만 잠시만요. 지금 스피드업을 좀 쓰고 해야 되겠어. 자, 빨리빨리 보스 지역 가자.
<gasps> 이거 뭐예요, 여러분? 초반에 이런 걸 내면 안 되겠구나. 자, 빠르게 이렇게 개시하면 이렇게 됩니다. 와, 이거 여러분 이거 뭐야 이거? 자, 제가 지금 터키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달려가자, 냥코. 냥코야, 가자. 시간이 별로 없어. 빨리 가는 거야. 그냥 뛰어가는 거야. 싸우지 말고 그냥 뛰어가는 거야. 얼른 끝내자. 시간이 별로 없어. 와, 징글고양이 또 멈췄어요. 완전 승리. 러시아. 제가 오늘 보스가 안 나와서 지금 여기서 바로 보스가 나와서 어쩔 수 없었는데 그래도 제가 많이 깨봤습니다. 자, 오늘은 러시아까지. 자, 다음에 러시아를 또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시간이 좀 많이 걸린 것 같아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다음 편에는 제가 꼭 고양이 통돌 150개를 모아서 파업 캐릭터에서 스모 고양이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봤는데요. 자, 오늘 냥코대전쟁 4탄까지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찍는 날까지 모두 안녕!